아니 요새 학생들이 무섭나? 길에서 담배 피고 이러면 어른답게 한마디 해야지. 싸우면 학생한테 지는 것도 아니고. 아우 답답해. 내가 했으면 바로 말했다. 뭐야? 뭐야? 뭐야 여기 어디야? 쟤 뭐냐? 내가 지금 막다른 골목길에 있는 거야? 어? 뭐 담배 피는 거 처음 봐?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잠깐만, 딱 봐도 학생인데 담배를 펴? 왜요? 내가 담배를 피든 술을 마시든 아저씨가 무슨 상관인데? 뭐? 아저씨 아니거든? 아, 어쩌라고. 맞기 싫으면 꺼지세요. 아니 진짜 학생이 이러는 거 못 참겠는데? 너 오늘 잘못 걸렸다 나한테. 죽었어 이씨. 얘들아.
왜? 무슨 일인데? 뭐야 저 아저씨.
야! 뭐? 나 아저씨 아니야! 결혼도 아직 안 했고 나이도.
가던 길 가세요. 혼나기 싫으면.
어 그래. 에휴 쫄보 새끼. 아니 요즘 학생들 덩치가 왜 이렇게 커?
네, 아저씨.
어?
일로 와봐요.
어 왜?
저희 돈 없는 청소년인데 담배 좀 사주세요.
진짜 도저히 못 참겠다. 선 시계 넘네. 사주면 때리진 않을게요. 어우 담배 피는 청소년 참교육. 아우 정말.
왕수 회장님.
아이 친구들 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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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얘기 좀 할까? 아 너무 아파. 진짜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이거 아니었으면 나한테 다 죽었어.